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저는 서울에서 무역회사를 경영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2007년도에 태안 앞바다가 온통 기름이 범벅이 되었을 때 고향을 위해서 봉사하려고 내려왔다가 솔향기길을 곡행이 하나 들고 일구어서 이렇게 지금은 연간 10만 명 이상 다녀가는 그러한 솔향기길이 되었습니다. 솔향기길은 제가 길을 만들려고 생각은 하지 않았고, 태안 앞바다가 온통 기름이 범벅이 되었을 때 자원봉사자들이 이곳에 달려왔습니다. 그런데 바다로 내려가는 길이 없는 거예요. 바다의 기름은 범벅이 되어 있는데 바다로 내려가는 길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죠. 그 무렵에 내가 기름을 닦는 것보다는 바다로 내려가는 길을 만들어 놓으면 이 모든 자원봉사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기름을 신속하게 제거할 것이다 라는 생각에 바다로 내려가는 길부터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런데 혼자서 그 길을 만들다 보니까 얼마나 힘이 드는지 혼자 감당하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. 근데 혹시나 주변에 도움을 청했더니 미친 사람이나 할 짓이지 누가 그 일을 하느냐고 알려주지 않았습니다. 그렇지만 제 스스로 그래 10년이 걸리던 20년이 걸리던 나 혼자 열심히 땅을 파다 보면, 길을 만들다 보면 솔향기길이 탄생할 것이다. 그래서 솔향길이 탄생이 된 것입니다. 이 솔향기길은 지주들이 수백 명 되겠습니다. 수백 명 되다 보니까 지주들도 제가 모르잖아요. 그 태안 앞바다가 온통 기름이 범벅이 되었을 때 기름을 제거해야 되는데 길을 만들다 보면 지주가 누군지도 모르고, 근데 언제 확인하고 길을 만들겠어요. 그래서 제가 비에 젖지 않는 명함을 만들어서 소나무에다 메어놓으면서 길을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런데 어느 한 지주가 솔향길을 걸어보더니 당신이 길을 만든 것 같은데 왜 내 승낙도 안 받고 길을 만들었느냐고 전화로 호통을 쳤습니다. 그런데 전 사실대로 얘기를 했죠. 아니, 제가 길을 만들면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다녀서 부동산 가치가 올라갈 것 같다. 그러니 이 길을 승낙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랬더니 아, 이 땅값이 오릅니까? 그렇게 묻더라고요. 그런데 아니, 그럼 길을 만들어서 사람이 많이 다니면 자연스럽게 땅값이 오르지 않겠어요? 그렇게 설득을 했더니 그 땅 주인도 승낙을 해서 그 길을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아름다운 코스가 되어 있습니다.
솔향기길은 너무나 아름답죠. 당봉 전망대에 가면 삼면에 바다로 둘러 있고 해맞이를 할 수 있어요. 일출을 보이고 한 장소에서 고개만 돌리면 일몰까지 볼 수 있는, 그러니까 한 장소에서 일출과 일몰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곳인데 바닷물 위에서 뜨기 때문에 더 아름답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솔향기길은 소나무 숲이 우거져 있어 가지고 이 솔향기길을 걸을 때 햇빛이 들지 않아요. 햇빛이 안 들어 가지고 그렇게 땀을 많이 흘리지도 않고 쉬엄쉬엄 쉬어가면서 파도 소리를 함께 하면서 바다를 바라보면 마음이 후련해지잖아요. 우리 인생이 그렇잖아요. 모든 것이 정화되지 않았는데 바다는 모든 것을 다 정화를 시키고 있습니다. 저는 바다에서 그것을 배워왔습니다. 마음이 괴롭고 슬프고 그럴 때 바다를 바라보면 마음이 후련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 그런 솔향길이 되겠습니다. 또 한 곳을 추천하자면은 가마봉이 있는데요. 왜 가마봉이냐면 바닷물이 섰을 때 갯바위 모양이 결혼할 때 가마 타고 다니잖아요. 가마 타고 시집 간다. 그런데 그 바위가, 갯바위가 가마와 같이 생겼다고 그래서 가마봉이라고 붙여진 이름입니다. 그런데 이 가마봉은 솔향기길에서 제일 툭 튀어나온 곳입니다. 그래서 좌측도 바다요, 우측도 바다요, 삼면에 바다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바닷물이 만조 시에는 마치 배를 탄 느낌을 받는, 배 위에 앉아 있는 그런 느낌을 받는 곳이고, 거기 포토존으로도 유명하고, 그리고 날씨가 좋은 날은 인천 대교까지 보이는 그러한 곳입니다. 참 그 용난굴은 그 전설에 의하면 동굴 안에서 용이 두 마리가 살았는데 동굴을 들어가 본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. 왜냐? 모래와 돌들이, 바위들이 가득 메꿔져 있어요. 그래서 아니 이건 전설만 있지 메꿔져 있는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저 혼자서 바닷물이 섰을 때 동굴 속에 있는 모래와 돌들을 다 끄집어냈어요. 근데 그 전설은 옛날에 명주꼬리, 그러니까 명주꼬리 한 타래 약 한 100m 정도 되는 그런 동굴이라고 이렇게 전해져 내려왔는데, 제가 깊이를 파다 보니까 30m 뿐이 안 되더라고요.
그리고 용이 두 마리 살았다고 그랬는데 양쪽으로 갈라진 줄 알았더니 하나만 돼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용난굴의 전설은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두 마리 이무기가 동굴 속에서 돌을 닦고 한 마리는 용으로 승천하면서 용의 몸통과 용의 발과 용의 꼬리와 용의 그 흔적을 그대로 새겨놓고 승천했다 해서 용난굴이다. 이렇게 해서 용난굴이 되어 있고요. 또 한 마리 이무기는 동굴에서 용으로 승천하지 못하고 동굴 안에서 그냥 몸부림을 치다가 그만 피투성이가 되어서 동굴벽에 빨갛게 핏물의 흔적을 남겨놓고 바로 앞에 있는 망부석으로 변해서 용난굴을 지키고 있다는 그러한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이 솔향기길은 뭐 젊은 사람들만 걷는 걸로만 생각을 해서 처음에는 참 가파르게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가족들이 오시는 거예요. 어르신부터 어린아이들까지 손을 잡고. 근데 어린아이들은 오히려 잘 걷는데 어르신들이 더 못 걷는 거야. 이게 가파르니까. 그래서 야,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겠구나. 그래서 이제 이 길을 가파른 거를 코스를 좀 변경해 보자. 완만하게 완만하게 곡괭이를 들고 산을 또 깎기 시작을 했습니다. 산을 깎는데 사람들이, 솔향기길을 거니러 온 사람들이 아니 그 길을 왜 또 만드느냐고 저한테 질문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그 가족들이 왔을 때 어르신들이 굉장히 어렵게 길을 걷더라. 그래서 완만하게 편안하게 걸으시라고 완만하게 길을 만드는 중입니다. 그랬더니 등산객들이 배낭에 메고 온 먹거리를 몽땅 다 쏟아주고 가는 거예요. 아니 사실은 산 속에 있으니까 먹거리도 여유 있게 갖고 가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런데 이 먹거리를 과일서부터 한 보따리 주니까 제가 얼마나 신이 났겠어요. 그래서 그 돌려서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그 길을 그 맛있는 과일도 먹고 다양한 먹거리를 먹고 나서 힘이 생겨가지고 그 길을 빨리 만들었습니다. 그런 적도 있었고요.
그리고 솔향기길은 뭐 이렇게 소나무만 우거져 있지만 잡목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잡목을 제가 한번 그 꼭 길 가운데 있어서 그게 아주 길이 좁아지고 그래서 그 나무를 제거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, 그 옛날에는 제가 이게 그도라고 그러죠. 톱을 이렇게. 지금은 엔진톱이 있고 그래서 뭐 한데 그도를 가지고 계속 잘랐어요. 근데 이렇게 비슷하게 돼 있는데 그걸 계속 자르다 보니까 언제 이렇게 쓰러지잖아요. 그래서 잘 됐구나 하고 봤는데, 아, 이 소나무가 잡목이 바람에 불어서 휘 돌아가지고 내 머리를 치는 거야. 죽는 줄 알았어요. 아, 이 가지에 쳤는데 하마터면 죽겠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시원해. 아, 겨울인데 왜 여기가 시원하지? 보니까 머리가 터져가고 핏물이 그냥 범벅이 된 거야. 응급 조치하고 태안에 병원에 갔더니 병원 원장님이 저를 알아보고 무료 치료해 주시는 거야. 얼마나 고마운지 지금도 가기만 하면 감사하다고 인사 말씀을 꼭 전합니다. 그러한 추억이 남아 있습니다. 그 길을 만들 때 그냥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. 인생도 마찬가지예요. 인생이라는 것은 내가 생각했던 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이 길이라는 게 오늘을 내가 이렇게 만들려고 맘먹었다가 내일 가서 보면은 아, 이거보다는 또 조금 변형이 돼서 만들어야 되겠다. 설계를 해가면서 만들었어요. 그냥 만들었으면 반듯했으면 저도 시 만들고 좋았을 거예요. 그런데 이 솔향기길은 바다를 최대한 가까이 꼬부랑 꼬부랑 오르락 내리락하게 길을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저의 인생길과 같은 그러한 길인 것 같아요. 모든 분들이 이 길을 걷고 나서 보면 인생길을 걷는 것 같다. 그게 나의 인생길이에요. 내가 힘 안 들이고 만들었으면 인생길이 안 됐겠죠. 그냥 산 정상으로 반드시 냈으면 시간도 단축이 되고 일하기도 쉬웠고, 그렇지만 묘미도 있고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할 수 있는 자연경관을 바라보는 곳이 꼬불꼬불하면서 가는 기암절벽이 더 아름답습니다. 그리고 이 솔향기길은 리아스식 해변이에요. 대표적인 서해의 대표적인 전 세계의 대표적인 리아스식 해변이 바로 이 솔향길이 있습니다. 이곳에 가서 봤을 때 모양과 또 돌아가서 봤을 때 모양과 아름다움은 각각 다 다릅니다. 더 멋있습니다. 그래서 그 아름다움을 보기 위해서 계속 더 전진하다 보니까 만대항서부터 후진암골까지 언제 거기까지 갔는지 저도 모르게 도달했습니다.
이원면 주민자치에서 아름다운 솔향기길을 널리 알리고자 자원봉사자들의 보답의 길로 홍보하기 위해서 솔향기길을 축제를 하고 있는데요. 축제할 때 보면 많은 분들이 전국에서 다 찾아옵니다. 그런데 제일 재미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보물찾기 있죠. 황금 솔방울을 산속에다가 황금 솔방울을 색을 칠해서 숨겨놓습니다. 그러면 황금 솔방울을 찾는 사람한테 어떤 선물이 주어지느냐 하면 황금 열쇠를 드립니다. 또 윷놀이 행사를 해서 우리 전통에 이제 윷놀이 행사가 있잖아요. 윷놀이 행사에서 해화성이 있어요. 모든 소나무가 이렇게 서서 자라는데 이 해화송은 바다에 누워서 자랍니다. 바닷물이 넘실대도 굳굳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1등하는 분한테 해화송 어르신으로 이렇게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솔향기길은 상당히 아름답다라고 보는 사람들마다 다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은 이 다른 곳은 바다만 있는 곳이 있고 또 그렇지 않으면 숲속, 산속에만 길이 나 있는 곳이 있는데 이 솔향기길은 바다와 산이 함께하는 곳입니다. 바다는 아름다운 연인들이 함께 걸을 때 물이 색깔이 얼마나 맑은지 물고기들이 데이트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그런 곳입니다. 그런데 그 아름다운 물고기가 데이트하는 모습을 어쩌면 혼자만 볼 수 없잖아요. 전 세계인들이 오셔서 이곳에 와가지고 그 아름다운 광경도 봐야 되고, 또 태안 앞바다 기름 범벅이 됐을 때 우리나라 국내에 있는 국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함께 솔향기길 앞에 있는 앞바다에 기름이 범벅이 되어 있는 곳을 깨끗이 정화를 해서 지금은 맑고 깨끗한 그러한 바다가 되었습니다. 그런 바다를 봤을 때 우리나라 국민들의 저력도 대단하지만 외국인들도 전 세계에서 이곳에 와서 기름을 제거했잖아요. 저도 감동을 받았습니다. 진짜 전 세계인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를 드립니다.
그리고 이 솔향기길은 처음에 오픈을 하고 나서 봤는데 그 관광버스가 무려 52대가 왔어요. 하루에 52대, 승용차 말고 관광버스가 52대면 약 한 2,000명 이상 되겠죠. 그러니까 뭐 정신이 없잖아요. 그래서 큰일 났구나. 이거 주차장부터 빨리 어떻게 마련해야 되는데 도로 옆에다가 전부 다 주차를 해놓으니까 교통사고의 위험이 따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느 노는 땅을 그 지주를 만났습니다. 이 임대를 하기 위해서 만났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저에 대해서 깊이 알아보고 감동받았습니다. 혼자서 그렇게 솔향길을 수년에 걸쳐서 길을 만들었는데 내 이 2500평뿐이 안 되는 이 땅을 무료로 임대를 해드리겠습니다. 필요하는 날까지만 쓰시고 내가 판매를 하던가 다른 목적에 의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그때 내놓으시고 그 전까지는 무료로 쓰십시오. 그래서 아직까지도 무료 임대도 하고 축제도 그 장소에서 무료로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. 지주분한테도 이 자리를 비롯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앞으로 이 솔향기길은 가족 단위로 오시고 또 이 여행객들이 많이 오시는데요. 그 단체로 왔을 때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왜냐하면 10.2km라는 코스를 한 사람이 걸을 때는 자기 체력에 맞춰서 부지런히 걸으면 빨리 걸을 수 있는데 단체로 왔을 때는 늦게 걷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사람들하고 시간을 맞추다 보니까 한 3시간 반에서 4시간 정도까지 걸리기도 합니다. 그래서 가족끼리 와서 희망과 행복을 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솔향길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솔향길을 만들 때 제가 온 손이 피가 철철철 흘렀습니다. 손가락에. 그래서 피가 철철철 흘렀는데 저는 열 손가락 피를 흘려봤어요. 불을 켠 게 아니라 피를 흘려봤습니다. 그랬을 때 그 고생한 보람도 있고 앞으로 이곳에 솔향기길 박물관을 한번 지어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